그 예수님도 오셔서 가만 놔두면 좀과 동록이 다 해친다. 하늘에 쌓아두라. 흩어서 가난한 자에게 주라. 그러면 하늘에서 상이 너에게 있을 것이다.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최선의 방법은 선행과 자선을 베풀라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축복이 계속 흘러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랍비의 가르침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축복. 두 번째 축복은 우리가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하는 것은 복에 대해서 확실하게 우리가 성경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아, 우리는 뭐 거룩하게 구하기 때문에 이스라엘만 회복되면 됩니다. <laughs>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안 돼. 근데 여기 이제 어, 두 번째 축복에 보면은 두 번째 축복에 보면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이십오 절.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그러니까 하나님 얼굴을 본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또 하나님의 얼굴을 이렇게 이렇게 비추신다. 그 표현은 뭐 우리의 표현을 가지고 했지만은 실제로는 하나님의 그 토라의 말씀, 토라가 빛을 비친다. 건강하고 또 먹고 잘 먹고 잘 살고 또 영적으로 충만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잘 되고 하나님의 그 뜻을 이해하고 위대하심을 알고 찬양하고 모든 한 마리로 함축된 용어가 shalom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우리 안에 shalom이 없으면은 재산이 아무리 많아도 그거 그냥 근심 걱정 덩어리잖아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 전 세계에서 어, 이스라엘 가운데서 나실인을 찾으라 그런다면은 지금 정통 유태인들, 극정통파 유태인들, 이분들이 나실이지 않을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면 이렇게 된다. 물질적인 축복. 그래서 물질적인 축복, 먹고 마시는 거, 어, 자녀, 그리고 생산하는 모든 것들 이런 것이지만 오늘날로 본다면은 교육을 잘 받는 거, 또 직장을 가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 또 직장에서 맡은 어떤 일들을 잘 처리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거, 또 구하는 거, 그리고 재산을 많이 모으는 거. 그러니까 마지막 때는 재산이 점점 더 믿는 사람들이 많아야 되는 거예요. 해야 될 일이 많으니까. 그래서 어, 세상 부가 기독교인들에게로 이렇게 오게 된다, 이런 얘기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무튼 또 건강, 그러면서 지켜주셔야 된다. 우리가 지킬 것이 영적인 것으로 영적인 문제도 지키는 것이 있고 또 물질적으로 지키는 것이 있는데, 영적인 것은 자기 안에 내가 영적으로 충만하고 하나님 앞에 잘하고 있으면 그것이 지켜지는 거고, 물질적인 것은 뭐 갑자기 도난이 생긴다든지 이런 것은 어떻게 그 자기 힘으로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키는 것, 재산 지키는 것은 나의 범위를 떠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돼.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은 주님 이 모든 것에다가 이것도 더 주셔야 되고 또 주신 것과 주실 것을 지킬 수 있도록 지켜주십시오. 이렇게 구해야 된다. 그것이 복이라는 거죠. 그래서 물질적인 축복. 우리는 교회에서 어떤 때 설교하는 걸 들어보면 물질적인 축복은 좀 하급한 거다. 그런 거 구하라는 것이 아니다. 이런 건데 천만의 말씀. 예수님도 처음에 오셔서 처음 말씀하시기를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그런, 그러신 거 아니에요. 일용할 양식 없어 봐요. 뭐, 그 박사학위가 중요하겠습니까? 뭐, 갑부가 중요하겠습니까? 지금 당장 이 먹고 마시는 것이 없으면은 명칭이 뭐가 됐냐? 아무, 뭐, 갓을 쓰고 양반 행세를 해봤자 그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유태인들의 그런 격언처럼 If there's no flour, 밀가루가 없으면 there's no Torah, <laughs> 토라가 없다. 밀가루가 없으면 토라가 없다. 이런 그 속담 같은 것이 있는 거예요. No flour, no Torah. 먹어야 토라 공부를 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 기본적인 것을 잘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주신 부를 여기에 또 한 가지 추가를 했더라고요. 하나님이 주신 재산을 계속 잘 지키고 보존하는 거, 이것도 축복인데 어떻게 하면은 이걸 잘 지키고 보존할까? 우리 생각 어떻습니까? 어떻게 하면은 주신 그러한 그 부를 잘 지키고 보존할 수 있겠습니까?
랍비의 가르침은 가장 최선의 방법은 최선의 방법은 이것을 에, 자선과 선행을 해라. 나눠줘라. 나눠줘야 하나님이 할 수 없이 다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다시. 그 예수님도 오셔서 가만 놔두면 좀과 동록이 다 해친다. 하늘에 쌓아두라. 흩어서 가난한 자에게 주라. 그러면 하늘에서 상이 너에게 있을 것이다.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최선의 방법은 선행과 자선을 베풀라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축복이 계속 흘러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랍비의 가르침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축복. 두 번째 축복은 우리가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하는 것은 복에 대해서 확실하게 우리가 성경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아, 우리는 뭐 거룩하게 구하기 때문에 이스라엘만 회복되면 됩니다. <laughs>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안 돼. 근데 여기 이제 어, 두 번째 축복에 보면은 두 번째 축복에 보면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이십오 절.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그러니까 하나님 얼굴을 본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또 하나님의 얼굴을 이렇게 이렇게 비추신다. 그 표현은 뭐 우리의 표현을 가지고 했지만은 실제로는 하나님의 그 토라의 말씀, 토라가 빛을 비친다. 그래서 잠언 육 장 이십삼 절. 그래서 여기 보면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그래서 여기에서 영어로는 commandment is a lamp. 그래서 명령은 어, 등불이고 토라 is a light. 토라는 빛이다. 그래서 토라가 빛을 발하다. 내게 빛을 발한다. 이 말은 빛을 발해야 내가 보, 보지 않겠어요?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그 토라를 어, 공부하고 또 묵상하고 할 때 그 뜻을 하나님의 목적과 뜻을 잘 분별해서 알아서 알아서 좀 하나님의 좀 가르침을 명령과 법도를 잘 지킬 수 있는 하나님 주시는 그 토라를 바르게 잘 이해하도록, 다시 말해서 우리 영적 상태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 또 어, 토라 연구를 어, 적극적으로 해라. 그래서 하나님이 참 우주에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지금도 역사하시고 계신데 우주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과 토라를 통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내가 해야 될 일들을 바르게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고 또 늘 사모하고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는 영적으로 육적으로 그러한 삶을 살도록 하라, 그런 거죠. 그러니까 여기 어, 예수님 말씀하신 것도 그랬을 것 같아요. 여기 말씀을 무시하고 하시지는 않으셨을 것이고 어, 그렇게 물질적인 것만 추구하지 말라 이런 뜻으로 하시지 않았을까. 여기도 궁극적으로는 그리고 마지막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된 모습이고 sinful한 사람이 죄성이 항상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감히 설 수도 없고, 하지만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너그럽게 보셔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옵소서. 건강하고 또 먹고 잘 먹고 잘 살고 또 영적으로 충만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잘 되고 하나님의 그 뜻을 이해하고 위대하심을 알고 찬양, 모든 한마디로 함축된 용어가 shalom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우리 안에 shalom이 없으면은 재산이 아무리 많아도 그거 그냥 근심 걱정 덩어리잖아요. 그래서 shalom을 주시더라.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shalom을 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향하시고, 그러니까 두 번째 얼굴을 해서 빛이 난다는 거고, 세 번째 얼굴을 향하여 내게 드사, 이 말은 환한 얼굴로 참 용서하시는 얼굴로 그리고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이렇게 할 때 우리가 평강을 누리고 산다. 그것이 축복이다. 이 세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디 가서 축복에 대해서 얘기를 하실 수 있겠지요? 물질적 축복, 주신 것과 지키는 것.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말씀을 읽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늘어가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 다시 말해서 이 땅에 살면서도 영생을 지금 누리는 거잖아요. 그것이 하나님 주신 축복인데, 최대의 축복인데, 어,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고 계십니다.
거기까지 얘기를 하면 좋겠습니다. 포도주와 독주 안 마시고 머리 안 깎고 또 부정한 거 안 만지고 어, 그렇게 사는 거죠. 그, 그 기간 동안에. 그러니까 금욕하고 절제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토라 연구에 집중을 많이 하겠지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 전 세계에서 어, 이스라엘 가운데서 나실인을 찾으라 그런다면은 지금 정통 유태인들, 극정통파 유태인들, 이분들이 나실이지 않을까. 그분들이 무슨 뭐 포도주 안 마신다 이런 것보다도 유태인들 가운데도 말씀을 그냥 오로지 지키고 살면서 그냥 자녀들도 그냥 <laughs> 십여 명씩 조르르 데리고 이렇게 길거리 가는 걸 보면 참 놀라워요. 우리 기독교인으로 본다면은 뭐 작정하고 어 뭐 기도하시는 분들 또는 뭐 금식하시는 분들, 일하는 분들 하다가 삼 개월 어 작정을 하고 했는데 이 개월 뭐, 뭐 이십 일쯤 했다. 그러다가 부지 중에 시체를 만졌다. 그러면서 소용없는 거예요. 다시 해야 돼. <laughs> 제사 드리고 다시 정결하게 한 다음에 제사 드리고. 끝나고 나서 또 속죄제를 드려요. 나실인의 그 서원 기간 다음 왜 속죄제를 드리냐? 아니, 죄 안 짓고 그동안 살았는데 왜 속죄제냐? 그동안 죄 안 짓고 살았는데 다시 세상으로 오면서 죄를 짓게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나실인으로 하기 전, 그러니까 나실인으로서의 신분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이제 존, 존경해서 나실인이다. 한번 나실인 한 사람. 그런데 죄를 짓잖아요. 그것을 어, 생각해서 속죄제를 드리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한번 나실인은 계속 나실인으로 어, 부른다고 합니다. 이제 어떤 랍비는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그러면은 이스라엘을 그렇게 특별히 어, 이렇게 혜택을 주고 그러냐, 다 사람들이 똑같은데, 그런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죄를 용서, 어, 회개를 하면은 용서를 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오면은 이렇게 레위기서에도 보면은 이렇게 속죄제를 드릴 때에도 이미 자기가 회개하고 소를 가지고 또 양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속죄제를 드리는, 드리는 과정, 물론 그 과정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 다 가르치시지만은 이미 회개할 때 그렇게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받으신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고, 또 그러나 내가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서만 그렇게 할 일이 있다면 모르지만은 내가 갚아야 될 빚을 안 갚고 있다든지 임금을 안 주고 시간이 지났는데도 안 주고 가지고 있다든지, 또 도적질한 것을 가지고 있다든지, 그러면은 그 사람과 화해하기 전까지는 하나님 앞에 회개해도 하나님이 안 받으신다. 이렇게 가르치세요.